이제 보니까 사실은 선물을 두 분에게밖에 못 드려서 더 큰 선물을 또 준비하셨다고.
네. 이거는 이제 제가 학창 시절에 좀 이렇게 해봤던 장기?
네. <gasps>
개인기 이런 건데 제대로 보여드린 적이 없었어요.
네.
그래서 늘 이걸 가방에 지니고 다니면 이게 일화가 있는데 고등학교 때 소지품 검사를 하잖아요.
마술을. 네.
근데 이게 누가 봐도 저는 카드라고 생각했는데 그 이제 학생부 선생님께서 이걸 담배라고 생각하셔서 이거를 열어보기 전에 제가 이제 불러내가지고 이렇게 맞았었어요.
네. 담배라고 생각하시고? 오. 어. 네. 저희 때도 맞았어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맞고 나서 물어봤어요. 뭐 때문에 그러시냐?
응.
가방에서 이거 뭐냐? 카드입니다. 왜 얘기를 안 했니? 막 그때부터 되게 친구들하고 이, 입학할 때 그래가지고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친구들하고 엄청 웃으면서 친해졌던 기억이 있어요.
네.
네.
야, 진짜 왜냐면 그 중고등학교 시절에 이 바이시클 마술용 카드를 사기 위해서 진짜 막 돌아다니고 했던 저도 기억이 나는데.
네, 요즘에 이제 편의점에도 파는 이런 카드예요.
맞아요.
어. 제가 뭐 화투도 칠 줄 모르고 고스톱도 잘 칠 줄 모르는데 마술은 할 줄 알거든요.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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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네, 잘 보이나요 여기가?
너무 잘 보여요.
이게 이렇게 싸질 수, 아!
네. 아, 네, 감독님, 네네.
고맙습니다, 감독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마이크를 한번 잡아드릴까요? 어떻게 하는 게 좀 편하실까요?
예.
네네. 네.
일단은 카드를 좀 보여드릴게요. 다 다른 카드라는 거를.
음, 좋아요. 야! 어머, 어머,
이게 다 다른 카드라는 걸 좀 보여주실 수 있죠.
어, 그러네, 그러네요.
네, 전부 다 다른 카드인데 이런 거만 이렇게 자꾸
어, 네네. 네.
이런
오!
네.
이야. 야, 데이비드 카퍼필드 좀 보셨네.
이렇게 섞을 거예요.
네.
그래서 어, 섞다가 하나 둘 셋 해주시면 아무 데서나 스톱! 이렇게 전체적으로 해주시면 하나 둘 셋 스톱 해주시면 거기서 멈출게요.
아, 그럴까요? 아무 세상 오셔도 돼요?
네, 섞고 할게요.
상관없어요? 저 좋아요.
다 다른 카드로 보셨죠?
어, 봤어요, 봤어요. 섞는 거예요?
예, 이제 대충 섞고 자 스톱 해주시면 돼요.
오, 네. 네, 자, 하나, 둘, 셋 하면, 자, 하나, 둘, 셋. 어, 어, 저 보지 마시고. 다 봤어요? 다 봤어요? 어, 네네. 자, 이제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셨죠? 보셨죠? 됐어, 됐어, 됐어. 아, 죄송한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어, 못 들으셨죠? 네. 자, 이거, 이거, 이거 잡고 섞어요? 섞어요? 맘대로? 맘대로 섞어요, 저 진짜. 저 진짜 진지하게 가요. 됐어요. 섞었어요. 네, 섞, 섞었어요. 이걸 맞춘다고요? 어떻게 맞추시지?
제대로 하셨죠?
제대로 했어요. 제대로 하실 수 있죠?
아, 그럼요.
<laughs> 어, 이걸 맞추신다고?
아, 제가 어,
이거 뭐야?
이 필름을 한 장 준비했는데 이게 뭐냐면
네.
이렇게 그냥 투명으로 보이는 필름. 여기 카메라 보시면 되죠.
아, 오, 네네.
네. 이렇게 투명 필름인데 아까 뽑으셨던 카드를
네.
맨 위에 올려놨어요.
에? 어떻게? 그거라고요?
정말 맞으면 맞다, 틀리면 틀리다 확실하게 얘기해 주세요.
맞으면 맞다 아니다만 얘기하면 되는 거죠?
이 카메라에 비칠게요.
네.
감독님한테.
자, 맞, 맞다 아니다만.
하나, 둘, 셋. 이겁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빨간색 아니에요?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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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카드는 아니에요.
어떤, 뭐였죠?
진짜 검정색이에요.
검정색인가요, 혹시?
연기를 계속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끝나?
검정색이 이제 클, 클로버랑 스페이드가 있는데 어떤 거예요?
네. 그, 그럴 거면 저희 왜 뽑은 거예요?
마, 그러니까 말씀을 해주세요. 어떤 거예요?
카톡으로 보내드려도 돼요?
아, 뭐죠?
스페이드, 스페이드.
스페이드.
네.
검정색 스페이드. 잠시만요.
아, 잠깐만. 오, 너, 잠깐만! 그러지 마요! 에이, 기, 설마! 어? 와!
맞으세요, 이거? 여기까지입니다.
와! 하나, 둘, 셋! 아니, 거봐, 연기였어.
네.
아니.
아직 보여드린 적이 없는 마술.
아니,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신기하죠?
너무 신기해요.
어떻게 하나 더 보여드려요?
예. 한 열세 개만 더 보여주면 안 돼요? 두 개만 될 것 같은데? 아니,
여기 그냥 투명 필름.
어, 투명필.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네네네. 좀 약간 신나셨죠?
야, 아니, 이제 긴장이 좀 풀리는 느낌?
네. <laughs> 어우, 카드 다 섞어주시고.
이게 다 다른 카드라는 걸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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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다른 카드고.
어, 떨리네, 또.
뭐지?
자, 또 스톱 해주셔야 돼요.
아, 쏘 올려?
네, 저 안 볼게요.
어, 좋아요. 자, 하나, 둘, 셋. 봤어요, 봤어요? 죄송한데 아무 말도 하지 말아주세요. 부탁이에요. 네. 됐죠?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섞어요, 또? 맘대로요? 좀만 진지하게 섞을게요. 죄송해요. 됐어요, 됐어요. 저 약간 되게 진지했어요. 네. 와, 이걸 어떻게 맞추지?
이번에도 금방 찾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어. 제가 카, 카드를 한 반 정도만 가지고 이번에는 직접 뽑으실 수 있게 뽑았던 카드를 다시.
네.
네, 주먹을 한번 줘주세요.
제가요? 주먹을요?
주먹. 주먹.
어, 왜 설레? 네, 이렇게.
음, 음. 어, 잠깐만. 에?
조금만 더 벌려주세요.
조금만 불러달라고요? 이걸 어디 뺀다고요? 네?
자, 모마드 카드 기억하시죠? 자, 하나, 둘, 셋 해주세요.
아, 그러지 마요!
한 번만.
하나, 둘!
여기까지입니다. 보셨지요?
아니, 잠깐만, 이게.
다 다른 카드예요. 다 다른 카드.
아니, 이게, 이게.
예.
이게 뭐야?
요게, 요게 문제예요. 치워야 되는 게.
아, 지워야 되는 게 문제네.
요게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실래요?
고맙습니다. 아, 제가 어릴 때부터 혼자서 막 공부하던 건데, 이렇게 보여드릴 날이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드디어 써먹었습니다. 예.
성우님, 다음에 한 몇 개만 더 보시면 안 돼요?
예. 아, 더 많아요.
다음에? 아, 더 많아요?
네, 더 많아요.
어, 너무 신기하다.
음.
아니, 이렇게 해가지고 딱 쳤는데 하나가 나와?
매직이죠.
짰냐고요?
<laughs> 어떻게 짜 여러분들 뽑았는데.
이런 거, 이런 거 짤 만큼 제가 똑똑하지 않아요. 네, 그래, 알겠습니다.
예.